박수를 한번 칠까요? 하나, 둘, 셋! 아, 네. 저희가 또 본업이 또 전도사고 또 목사님 아니십니까?
네. 네, 둘 다 목회의 길을 걷는.
그죠? <laughs> 그러니까 또 저희가 또 말씀을 빼놓을 수 없지 않겠습니까?
네, 맞아요.
그죠? 아, 그래서 저희 새로운 시리즈의 제목은 말씀이 머라카노!
말씀이 머라카노. 네.
<laughs>
<laughs>
뭐라 캐섰는겨? 뭐라 캐섰는겨?
아, 네, 좋습니다. 네. 오늘 이번 주간은 특별히 또 고난 주간을 맞이하고 또 오늘 주일은 또 부활주일이잖아요.
네,
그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특별히 고난 주간과 부활주일을 조금 이렇게 연결해서 함께 나눌 수 있는 말씀, 요한복음 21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특별히 이 21장의 내용을 한번 간략하게 한번 목사님 설명 한번 해주실까요?
<laughs>
<laughs>
그냥 예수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시고 거기서 끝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몇 번이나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살아나시죠.
네.
살아나시고 그 부활하신 자신의 모습을 나타내 보이시는 모습인데 이걸 다 얘기하기엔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도 해볼까요?
맞아요. 그죠.
<laughs> 시간이 너무 많이 들 것 같고 한번 그 중에서 베드로 시점을 약간 좀 우리가 시점에서 이 이야기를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면 어떨까.
<laughs>
베드로와 제자들이 <clears throat> 베드로뿐만 아니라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 붙잡히시던 날 밤에 다 도망했어요.
그죠, 맞아요.
그 이전 시점으로 가면
이것은 나의 몸이니 먹고 <laughs> 나를 기념하라 하셨나요?
네, 맞아요. 너희를 위하여 찢기는 내 몸이라고 하셨고, 흘리는 피라고 하시면서 떡과 잔을 나누셨는데 그 마지막 만찬의 자리에서 가룟 유다에게도 그 마지막 만찬에 그 음식을 나누어 주시는 분이죠.
<laughs> 몸? 네. 그죠. 네.
재밌는 건 만찬 전에 제자들 발 씻기셨거든요.
네.
예수님이.
아, 그죠. 발 씻으셨어요.
12명이라고 하면 12명의 발을 다 손으로 매매매매 막.
아, 그렇죠. 발냄새. 와.
그 손으로 가룟 유다 <laughs>
먹어라!
뭐라 캐섰는겨? 뭐라 캐섰는겨?
제자들이 그 전까지도 이전에 우리 대연동 클래스에서 늘 얘기했지만 제자들이 계속 다투었잖아요.
그렇죠. 서로 자기가 더 잘났다라고 얘기하며.
네, 네, 예수님에게 더 중한 제자다.
맞아요.
내가 더 귀한 사람이야. 난 예수님에게 더 필요한 큰 제자지. 막 싸웠는데 이때에도 다들 누가? 난 절대 아니야. 난 그럴 마음 없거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옆에 있는 다른 제자들까지, 가만히 있는 제자들까지 다 싸그리 모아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다 배신 땡겨도, 예, 그게 베드로였거든요.
나는 안 땡기겠습니다.
그리고 그게 베드로의 진정성이었거든요.
그렇죠.
예수님께 그거 진짜 거짓말하는 마음 아니었거든요.
그럼요.
진짜 배신 안 할 거예요.
맞아요. 예수님 바로 채찍근에서 예수님 보필했었죠.
네. 네.
그죠?
복음서에 보면 또 예수님이 또 특별히 제자들 가운데 몇만 딱 데리고 어디 가시는 거기에도 그 패키지에도 항상 베드로는 예.
그렇죠. 아, 그럼요. 변화산에 올라가셨을 때도, 그죠?
네, 예, 3종 패키지였어요.
와, 내가 여기가 좋사오니 내가 모세를 위하여 엘리야를 위하여 주를 위하여 초막을 짓겠다 라고 말했던 그 제자였죠.
예. 초막을 짓겠습니다. 네. 그 현장에 네, 항상 패키지가 있었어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죠?
이 배야요 3종 세트에 항상 베드로는 들어있었거든요.
3종 세트 배하여. 아,
예수님을 난 모른다고 하지 않을 거다라는 마음의 진정성이 있었던 베드로인데,
분명히 진짜 진심을 다해서 예수님한테 저는 진짜 배신 안 할 거예요 라고 말했을 것 같아요.
네. 네.
진짜. 그죠?
저는 그런 생각 들어요. 베드로는 그나마 예수님이 그 죄도 없으신 예수님이 그날 대제사장의 뜰에서 막 이런저런 막 신문을 당하고 할 때 다른 제자들은 없었어.
네. 이야기하죠. 그러니까요.
그나마 베드로는 그 근처에 있다가 부인을, 예.
멀리서 지켜보기라도 다 그냥 잡혀 가실 때 이미 다 도망갔죠. 분명히 예수님에 대한 그 애정 어린 마음, 그 사랑은 진짜 그 누구도 따라가기 힘들지 않을까.
네. 그죠.
특별히 베드로의 성격을 한번 본다 그랬을 때 베드로 진짜 막 불같은 성격이잖아요.
네. 예수님 영화, 기독교 영화에 보면 베드로 역할 맡은 분들 전부 다 으아!
<laughs>
으아! 뭐 약간 괄괄괄괄
괄괄함 경상도. 아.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맞죠, 그죠?
다 선생이라고 하고 뭐 누군 엘리야라 하더이다 뭐 얘기하는데 베드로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했죠, 그죠?
네.
진짜 그 고백을 하고 그것을 하게 한 것은 네 자신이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에게 알려주셨다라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칭찬해 주시는, 아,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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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찬이죠. 야, 그거 네가 알아서 한 거 아니야 라고 뭐라 하는 게 아니라 네 지금 하나님의 감동을, 하나님의 그 임재를 네가 경험했구나라고.
<laughs> 맞아요. 아, 그죠. 그죠.
베드로는 그런 제자였죠. 그랬던 베드로가 너무 잘 알고 꼭 고난주간 우리 부활주일을 맞이하는 모든 교회에서 꼭 이 이야기는 예, 결코 빠뜨릴 수 없는, 예, 이 주간마다 베드로는 참 귀 따갑겠어요.
<laughs> 다루게 되죠. 그죠. 아유, 그러니까요.
네.
아유, 이렇게 그냥 이렇게 볕을 이렇게 쬐고 있었어요. 그죠?
네, 맞아요.
아, 내가 누군지 모르겠지 하면서 이렇게 따뜻한 불을 쬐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 사람이 뜬금없이 팍 질문하잖아요.
네, 네, 네. 네.
너 예수님 옆에 있었던 놈 아니야?
네. 맞아.
<laughs> 너 맞는 것 같은데?
너.
너는 예배하는 자라.
예수님 옆에 있었어도 맞는 것 같아요.
네.
막 이런 식의.
너도 예수님의 도당이지. 예수님, 쫓아다녔잖아.
그죠.
라고.
맞아요. 그런 갑작스러운 질문에 너무 당한 나머지, 그죠?
네. 네.
베드로가 아니요, 나 아닌데요. 막 이런.
네네.
그죠?
한편으로 보면 그렇게 알아볼 정도로 예수님에게 가까운 제자였다고 생각도 되고, 근데 거기서 아니라고 자기도 생각지도 못한, 자기 마음에 이런 순간이 오리라고 생각지도 못한
그죠, 그죠. 그죠. 네. 두 번은 그냥 부인했는데 세 번째는 욕하면서 부인했다라고. 아, 그죠.
저주하면서,
닭이 딱 우는 순간 예수님이 하셨던 그 말씀을 딱 떠올랐다라고 성경은 기록하잖아요.
네, 네.
그죠?
그 뒤로 새벽에 잠자다가 닭만 꼭 뭐 이렇게 <laughs> 꼭기요 꼭기요 하면 이렇게, 예, 잠을 깨고 막 설치지 않았을까.
아, 그죠. 아, 그러니까요.
예, 치킨도 안 먹었을 거예요.
순간 이렇게 위기의 순간, 생명의 위협을 이렇게 받는 순간 사람의 반응은 자연스러운 반응인 것 같아요. 그게 나를 보호하려는 그 반응. 아담이 선악과를 딱 따먹고 나서 순간적인 기지를 발휘해서 얘가 따먹으라고 했는데요. <laughs> 그죠?
그죠. 예.
아, 그 이기적인 인간의 본성이 참 위기의 순간 바로 딱 드러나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네.
그죠? 베드로는 그 순간을 딱 그때 경험했던 것이 아닌가.
네. 나는 배신 안 해요라고 비교하면서까지.
그러니까요. 그죠?
예.
자기의 어떤 하나님에 대한 애정의 우월성을 막 어필했는데, 그죠?
맞아요.
<laughs>
근데 자기의 그 의지가 순간 그 상황 앞에서 다 무너져 버리죠.
그죠?
그냥 사라져 버렸죠.
인간이란 존재는 참 그런 존재인 것 같습니다. 그죠? 베드로를 통해서 그걸 한번 느끼는 것 같아요.
네. 네.
자기가 아무리 의지적으로 뭔가 하나님 안에서 막 살아가겠다라고 막 이렇게 몸부림침에도 불구하고 순간순간 다가오는 내 어떤 실존의 위협, 그러니까 그죠?
그래도, 네. 순간 그 상황 앞에서 다 무너져 버리죠.
그죠?
그냥 사라져 버렸죠.
뭐라 캐샀는겨? 뭐라 캐샀는겨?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죠? 그 베드로를 탁 부활하셔서 찾아오시잖아요.
네. 부활의 예수님은 찾아오시죠.
그죠? <laughs> 그죠?
<laughs> 피해 복수다.
<laughs>
<laughs> 이게 아니고.
복수하러 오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아니죠.
와,
절대로. 도마에게도, 물론 우리 지금 베드로 얘기하지만 도마에게도 넌 나를 본고로 믿느냐?
그죠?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읽으면 뭔가 도마에게 따지는 것 같지만 아니에요.
그죠? 맞아요.
예수님 그런 분 아니에요.
만져보라 하셨잖아요, 그죠?
네. 왜냐하면 만져보라는 건, 자, 네가 만져보고 싶다고 했었지? 이게 아니라 그렇게 함으로 믿는 사람이 되길 바란다, 도마야.
맞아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죠?
예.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 그죠?
예.
예수님의 마음. 분명히 부활한다라고 말씀하시긴 하셨지만,
예, 우리는 결과도 다 알고 읽어요. 너무 많이 읽어서 알지만 제자들은 그날 실시간으로 <laughs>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우리야 지금 뭐 부활 부활 하니까 그런 개념이 이렇구나인데 얼마나, 예, 우리는 경험 안 해봐서.
맞아요. 그죠. 맞아요. 실감나게 안 다가오죠. 그죠? 저에게는. 그죠? 아. 그러니까요. 진짜 죽었던 사람이 3일 있다가 갑자기 탁 내 앞에 나타났다 생각했을 때 얼마나 놀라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죠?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를 찾아가시죠.
예수님, 예, 제자들이 찾아오셨고, 여러 번 자기의 모습을 나타내 보이셨어요.
그죠? 그죠?
여인들에게, 또 우리가 알지만 뭐 엠마오로 가는, 가는 길에 그 길 중에서 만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예, 제자들이 고기를 잡고 있어요.
두 명의 제자들에게. 베드로에게도 찾아가시죠. 고기를 잡고 있을 때.
어떤 마음인지 사실은 성경에 그 이면이 어떤 이유 때문에 그랬는지에 대한 설명들이 나와 있진 않아요.
그죠? 그죠?
함부로 각색해도 위험하긴 한데, 베드로가 그 트라우마, 그 예수님께 자기가 참 범죄했다라고, 내가 어떻게 저 예수님을 그동안 따랐던 제자라고 할 수 있을까? 부인 안 할 거라고 그만큼 얘기했는데 그 어떤 죄책감, 스스로에 대한 정죄감, 그래서 꼭, 꼭 하고 어우 뭐 이렇게 그런 마음 때문에서였을까?
그죠. 엄청났겠죠. 그러니까. 그죠.
나는 부활의 예수님을 목격했지만 저는 그렇게 좀 생각했거든요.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그 아담이 하나님의 낯을 보지 못하고 무화과 나무 뒤에 숨었던, 그죠?
네. 네, 나뭇잎을 해서, 네, 가리고 숨었죠.
가렸던.
자기 몸을 숨기면서.
그 아담의 느낌을 베드로가 느끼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저 한편으로 들긴 하더라고요. 아, 진짜 도저히 진짜 그 앞에 못 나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참 들 것 같아요.
네. 마치 아까 아담 얘기했지만 발가벗겨진 느낌이 아니었을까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자기를 이제 싸매고 숨길 거야.
그러니까요.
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베드로가 고기를 잡고 있을 때 고기를 굽고 계시죠, 그죠?
네, 제자들과. 네. 역시 우리 먹이시는 주님이신데, 그 중에 요한복음 자체가 저는 항상 그 제자 요한이 참 못났다는 생각하거든요. 꼭 자기는 그냥 요한이라고 안 하고, 예, 주께서 사랑하시던 제자가 예수님 알아봤대요.
사랑받는 제자. <laughs> 그래.
요한복음 피셜은 그래요. 요한복음은 그렇게 얘기해요.
요한의 내피셜.
맞아요. 요한이라 하지 않고 주께서 사랑하시던 제자가 주님이시다 하는 순간,
뭐라 캐샀는겨? 뭐라 캐샀는겨?
마음과 뜻을 다해.
바다로 뛰어들죠.
예. 옷 벗고 분명히 그물질하고 있다가
그때 예수님께서 떡을 이렇게 가져다가 탁 나눠주시잖아요.
예.
생선하고 떡을 이렇게.
예.
베드로가 진짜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걸 예수님께서 아셨던 것 같아요.
예, 모르는 사람한테는 못 묻는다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찾아가셔서 사랑한다라고 질문하며 그의
생명을 새롭게 살리셨던 것처럼.
네.